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버즈. 네, 뱀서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패치 노트는 없는데 일단 베타 버전이고요. 어, 확인해 볼게요. 그럼 가보자! Let's go do it! 일단 잠금 해제. 어? 두 개 추가됐네? 단일 게임에서 열 개 이상 무기를 금지하십시오랑 갈로의 탑에서 레벨 팔십에 도달합니다. 음. 일단 갈로의 탑에서 레벨 팔십 반전 모드 이거 한번 해볼까요? 레벨 팔십 달성했고 한번 나가볼게요. 어? 해금 하이퍼 작은 다리. 아니 이게 뭐지? 어, 어 생겼다. 챌린지가 생겼네요. 챌린지. 하이퍼 작은 다리. 목표 시간 이십 분이고 시간 배속 두 배. 아 이거는 이거 켜놔서 이속 구십 퍼센트, 금화 보너스 팔십 퍼센트, 행운 보너스 십 퍼센트, 경험치 보너스. 근데 적체력 그건 없네. 적이 세진대요 점점. 두 개의 반대 진영이 이 작은 다리를 둘러싼 싸움을 갑자기 중단했대요. 의심할 여지 없이 이 중지의 원인은 무해한 것으로 판명될 것입니다. 에우다이모니아 이거는 전에 했던 거지? 일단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작은 다리. 캐릭터는 아바타 얘가 셌었나? 맵은 작은 다리. 일단 불의 시작, 심장 먹고 시작하고, 어... 일단 쿨감부터 먹읍시다. 어 뭐야? 어? 어 다른데? 경험치 일자로밖에 못 움직이는데요? 일단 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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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밑으로 못 가. 아니 둘이 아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거네. 원래 이 다리를 두고 둘이서 싸우는 건데 나 여기서 가운데 있어가지고 그냥 맞는 거네. 어, 이 챌린지 괜찮은데? 일자 챌린지? 오히려 편한데? 왕관. 마침 캐릭터 나쁘지 않네요. 어? 칼이 오는, 칼 뭐야? 아, 보스인가 보다 이거. 왠지 맞으면 안 될 것 같은? 어, 데미지 너무 세! 데미지 뭐예요? 어, 나이스 컷. 범위 먹어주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기본 범, 범위랑 쿨감 감소 좋아요. 먹어주고 사사삭 사사사삭. 어, 재밌다. 뭐지? 일자로 바, 일자로, 일자로만 바뀐 건데 왜 재밌지? 범위 증가. 어, 유성도 떨어지는. 어, 아, 여기 뭐 있네. 아, 쭉 갈 수 있는 거였구나. 한쪽으로. 한쪽으로 쭉 도망갈 수 있네요. 나이스 컷. 쿨감 먹어주고. 나머지 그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 차라리 여기가 낫다. 어, 얘는 뭐가 할 거 없고. 어, 잠시만. 어? 뭐야? 어, 맵에서 무기 뜨는데? 맵에서 여기서 채, 채찍 뜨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채찍 뭐야? 나이스 컷. 일단 채찍 있는 쪽으로 쭉 가볼게요. 쿨 타임 먹어주고. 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여기. 이 맵. 어, 이제, 이제 맵에서 무기가 뜨네요. 먹으면, 어, 먹으면 그냥 얻는 거. 어. 반대쪽은 뭐였지? 번개. 다 먹어버리자. 채찍은 진화 못 시키고. 아, 근데 이거 성스러운 바람이 여, 이 맵에서 타격감 지린다. 쭉 가서 날개도 먹읍시다. 데미지 올려주고. 라스트 번개 진화시켜야 되니까 반지 먹어야겠는데, 색깔이 다른 보라색 검이 나왔어요. 어? 오 분에 아르카나 나오는데? 신성한 혈통 좋지. 이러면 어... 딴 게 나으려나? 아, 내가 이 게임을 오랜만에 해서 아르카나 또 뭐가 있었지? 괜찮아, 아르카나가? 어, 새로 고침.
황혼의 진혼곡 아니면은 공주의 미련. 공주의 미련 괜찮은데. 번개 먹을 거니까 공주의 미련 먹고 반지 먹어주고, 이러 나에게 먹읍시다. 왕관 먹어주고 나에게도 먹어주고, 여기서 경험치. 시그마는 아 시그마는 솔직히 워낙 사기라. 걔는 걔는 논외로 쳐야 돼요 진짜. 시그마는 논외로 쳐야 되고. 와 이거 근데 공속 봐. 뭔가 멋있네요. 파란색이랑 그거 합쳐가지고 약간 요런 느낌? 마늘 재밌겠는데? 어 마늘 진짜 재밌겠는데? 마늘 해볼까? 다음 판? 성스러운 바람 찍어주고 코로나 박스. 와씨, 한쪽으로 쭉 가도 그냥 나, 애들이 나와가지고 맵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여기는 무기 드랍이 되네요. 이 성스러운 지금 쓰고 있는 채찍도 맵에서 먹은, 먹은 겁니다. 이야, 몬스터도 처음 보는 몬스터인데? 이거 뭐야 얘네? 구름, 구름 모양 얘네 뭐야? 아 고양, 고양이가 구름 타고 있는데, 고양이가 구름 타고 있네. 저건 뭐야? 회오리? 고양이가 이번에 회오리를 타고 오네? 별의별 컨셉이 다 있네. 번개 먹어주고요. 여기서 번개.
싹 다 쓸어주면서 시원시원한데 뭐야 나 어? 어? 어 뭐야 나 뭐에 맞는 뭐, 뭐에 맞는 거지? 어느 순간 피가 달아있어. 어, 대, 어, 좀 어려운데 얘네? 아, 여, 이 맵이 적, 상대들도 적들도 점점 세져가지고 좀 빡세네요. 애들이 안 죽, 안 죽는다. 나이스! 불 진화. 잘못된 주문해제. 잘못된 주문해제. 적을 많이 처치할수록 강해진대요. 이제 양쪽으로 불을 발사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맵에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템이 아닌가. 유성 피해주면서 피해복 해주고 이 맵 흡, 흡혈도 중요하겠네. 음, 아, 이동하면 쿨 타임 줄어드는 거 아르카나 맞습니다. 번개 쿨 타임 줄어드네. 네, 이, 나이스 아르카나. 뭐야, 아르카나 하나 더 주네? 이번에 뭐 먹을까? 황혼의 진혼곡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번개 있으니까. 불 관련이 또 있나? 왜 번개 있으니까. 와, 뭐야. 어, 멋있네. 어, 멋있네. 뭐야 이거. 난리, 난리가 아니네? 우주전쟁 냈네 갑자기. 나 번개 이 아르카나 처음 써보는 것 같아. 여기서 무작위 항상. 와, 이거는 와, 여기 이, 이 번개랑 이 아르카나 되게 좋다. 게다가 맵이 일자여가지고 게다가 움직이면은 쿨 타임 감소해서 유성이 계속 떨어지네요. <laughs> 무기를 되게 잘 골랐다, 캐릭터가. 어, 뭐야 얘네. 어, 갑, 갑자기 돌격하네, 거미. 얘네 그래도 좀 단단한데요? 와, 번개가 씨. <laughs> 아, 번개가 너무 좋다. 아, 근데 이 챌린지 괜찮다. 오히려 일반 맵보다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듯. 일자라서. 그냥 좌우로만 움직이면 되니까. 여기가 그건가 봐요. 여기 그 갈루에탑 반전 모드, 이, 이 챌린지를 갈루에탑 반전 모드에서 풀었잖아요. 그 갈루에탑 그 외곽인가봐. 성 외곽. 아니면 갈루에탑을 잇는 다리 같기도 하고. 다리에서 싸운다 했으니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예요? 뭐야, 갑자기 다 <laughs> 맵 나가졌는데? 아니, 어, 어, 뭐야, 버그야, 뭐야. 어, 갑, 뭐야, 이거. 갑자기. 뭐야, 막혀있어, 여기는. 여, 여기, 여기 어디지? 어? <laughs> 뭐야, 씨. 아니, 대각선을 쭉 누르고 있었는데 맵이 나가졌는데? 애들이 열로 못 오네. 올라오면 애들이 못, 아, 오긴 오네. 일로 오면 애들이 못 와. 어? 애들이, 어, 야야야. 와, 이거 실화냐, 이거? 거의 천벌이네요, 천벌. 어, 나가지네, 맵이. 아니, 맵을 뚫어버렸는데? 이거 맞아? <laughs> 아니, 베타 버전이니까, 어, 베타 버전이니까 이럴 수 있죠. 베타, 베타니까 아직. 어, 좀 위험한데 하면 위에 가서 쉬고. 좀 위험한데 하면 다시 위에 가서 쉬고.
어, 근데 애들 잘 안 죽는다. 빡세긴 해. 어, 빡세다. 피해복해야 되는데 나 저 부활이 없거든요? 부활, 아, 있네, 부활. 어, 어, 빡세, 빡세. 와, 얘네 안 죽어. 얘네 진짜 빡센데? 내 무게 은근 약해. 남은 시간 십 초. 컷! 이렇게 해서 새로 나온 맵 작은 다리라는 맵 한번 클리어 해봤습니다. 어, 재밌는데요? 솔직히 기존 맵보다 더 재밌는데? 이러고 업적 봉인 해금했습니다. 이러면은 일단은 업적은 다 해금했고, 봉인은 뭐지? 컬렉션 메뉴에서 봉인, 아, 아 여기서 봉인시키면 아예 안 나오나 보다. 어쨌든 이렇게 업적 다 확인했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입니다. 재미있었다. 아, 유바.